안녕하세요. 일본어로 좀 더 공손하게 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막막하셨나요? 사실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오늘 일본어 동사의 정중한 표현인 ます형, 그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일 그룹 동사의 규칙을 완전 정복해 볼 거예요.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의 일본어가 훨씬 자연스럽고 예의 바르게 들릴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말로 하다를 합니다로 바꾸는 것처럼 일본어에도 똑같은 원리가 있거든요. 과연 합니다에 딱 해당하는 일본어 표현은 뭘까요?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다 보면 어느새 일본어의 아주 중요한 규칙 하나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실 겁니다. 네, 정답은 바로 ます, ます입니다. 일본어의 공손한 표현을 만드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죠.
이 ます형이라는 건요, 동사를 정중하게 만들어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말로 치면 합니다, 습니다 랑 완전 똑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죠. 그러니까 동사 뒤에 이 ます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일본어가 훨씬 격식 있고 예의 바르게 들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모든 동사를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사실 일본어 동사는 크게 세 그룹으로 나뉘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일 그룹 동사의 규칙부터 확실하게 다져볼 겁니다. 이게 진짜 일본어 동사 활용의 기초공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일 그룹 동사를 알아보는 방법은 와, 정말 간단합니다. 동사의 원래 모습, 그러니까 사전에서 찾는 기본 형태의 마지막 글자 발음이 우 모음으로 끝나면 거의 다 일 그룹이에요. 예를 들면 뭐 쿠, 스, 무 이런 식으로요. 다른 건 볼 필요 없고 이 마지막 소리에만 딱 집중하면 됩니다.
자, 이 표를 보세요. 오늘 배울 내용의 비밀이 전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ます형을 만드는 규칙이 바로 이 히라가나 표 안에 그대로 숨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위에 있는 우단 소리들을 바로 그 밑에 있는 이단 소리로 쓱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우는 이로, 쿠는 키로, 스는 시로요. 어때요? 완전 간단하죠? 그럼 이제 이 핵심 공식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딱 두 단계만 기억하면 앞으로 어떤 일 그룹 동사가 나와도 자신 있게 ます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이게 다예요. 첫 번째, 동사 마지막 글자의 모음을 우에서 이로 바꾼다. 두 번째, 그 뒤에다가 ます를 붙여준다. 우단을 이단으로 바꾸고 ます를 더한다. 이 두 단계 머릿속에 꼭 넣어두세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죠. 이제 이 간단한 공식이 실제 동사들에 어떻게 마법처럼 착착 적용되는지 예시를 보면서 직접 확인해 보자고요.
자, 첫 번째 예시, 만나다 라는 뜻의 会う입니다. 마지막 글자 우를 뭘로 바꾸라고 했죠? 네, 이로 바꾸고 그 뒤에 ます를 붙이면 짜잔, 会います, 만납니다가 완성됩니다. 너무 쉽죠?
다음은 쓰다라는 뜻의 書く라는 뜻이에요. 어미인 く를 き로 바꿔주고 그 뒤에 ます를 붙이면 맞습니다. 바로 書きます, 씁니다가 되는 거죠. 이제 슬슬 패턴이 눈에 보이시죠? 이번엔 말하다, 話す를 한번 볼까요? 어미 す는 し로 바뀐다고 했죠? 그래서 話します, 말합니다가 됩니다. 이 す가 し로 바뀌는 건 정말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일어서다 라는 뜻의 立つ도 똑같습니다. つ는 ち로 바뀌어요. 그래서 立ちます, 즉 일어섭니다 라는 아주 정중한 표현이 만들어지는 거죠.
계속 가볼까요? 부르다, 呼ぶ. 자, ぶ는 び로 바꿔주고 ます를 붙이면 呼びます, 부릅니다가 됩니다. 규칙이 정말 한결같이 적용되죠?
자, 마지막 예시입니다. 헤엄치다 라는 뜻의 泳ぐ인데요. ぐ는 ぎ로 바뀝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泳ぎます, 헤엄칩니다가 완성되죠. 어때요? 이제 일 그룹 동사 변형 자신감이 좀 붙으셨나요?
좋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확실하게 도장을 꽝 찍을 시간이에요. 가장 중요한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오늘 배운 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ます는 우리말의 합니다처럼 공손한 표현이다. 둘째, 오늘 우리가 본 일 그룹 동사는 마지막 소리가 우단으로 끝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법 공식. 마지막 우단을 이단으로 바꾸고 ます를 붙인다. 이게 끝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오늘 우리는 일 그룹 동사를 아주 간단하게 정중한 표현으로 바꾸는 정말 강력한 규칙을 배웠습니다. 이제 이거는 완전히 여러분의 지식이 된 거예요. 이 규칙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른 일본어 동사들을 한번 직접 바꿔보세요. 스스로 연습해보는 것만큼 좋은 공부는 없거든요. 여러분의 일본어 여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